이게 우리 역사적으로 보면은 우리 그 사람을 보는 눈이 이렇게 세 단계로 크게 바뀌었었어요. 아주 옛날에 봉건 사회는 이걸 선비형 인재라고 부르는데, 전체를 그냥 다 두루 아는 사람이 어떤 지성인으로 통하는 이게 선비죠, 그죠? 선비상은 한 개를 깊이 아는 것보다는 이게 전체를 다 아는 이런 상태의 인물을 선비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제 그러다가 이제 중세를 지나고 한 1800년대 이렇게 되면서 전체를 아는 것보다는 분야별로 나누어 가지고 깊이 있게 아는 사람을 이제 우리가 찾는 시대가 되어서 이것을 전문가 시대라고 그럽니다. 전문가 시대. 이 전문가 시대가 들어오면서 이제는 물리는 물리하는 사람이 하고 화학은 화학하는 사람이 하고 역사는 역사하는 사람이 하는 이런 시대가 되어지면서 엄청 깊이 있게 이 지식을 찾는, 그러면 지식 기반 사회가 도래하게 되고, 이제 전기 기관차의 발명부터 해가지고 전기의 발명, 컴퓨터의 발명, 인간의 달 착륙 이런 것들이 다 전문가 시대가 이룬 인류의 큰 업적, 이렇게 보면은 돼요. 그러나 이제는 전문가 시대도 끝이 났다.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제 뭐죠? 여러 이제 학문 분야를 그대로 독립적인 것을 인정을 하고 그것을 융합을 하는 이런 시대가 이제 도래할 것이다. 이제는 창의성이라는 것은 한 학문의 깊이에서 나오는 게 보다는 이 학문하고 또 다른 학문 사이의 어떤 연결 속에서 나올 가능성을 더 크게 보는 이런 시대가 되어진 거죠. 그래서 융합적 사고나 그러면서 소통성이 필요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이게 우리 알파고부터 시작해가지고, 그죠? 이제 창의 융합형 그 인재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이제 하게 되어지는 건 거죠. 이게 이제 나오는 성과가 파괴적인 성과가 돼야 되는 거죠. 누군가가 기대하는 게 아니라 기존에 있었던 질서를 파괴를 해버리고 거기서 새로운 어떤 뭔가를 보여주는, 대체하는 이런 시대가, 이런 어떤 결과물을 기대하는 게 이제 파괴적인 성과인데, 그러니까 창조적인 이제 파괴가 기대되어지는 이런 시대가 되어진 이런 건 거죠. 요즘 제4차 산업혁명 이야기를 많이 하죠. 제4차 산업혁명이 이런 융합을 통한 파괴적인 성과를 기대하는 이런 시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다 우리가 지금 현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지만은 우리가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시대가 사는 것은 내 삶이 전체가 아니고 나를 기활해 가지고 내가 그 다음 세대에 뭔가를 이렇게 넘겨주는 게 우리 인간의 도리인 건 거죠.
그래서 미국의 이게 저명한 심리학자 에릭 에디슨은 인간이 성장한 후에 해야 할 일은 씨를 뿌리는 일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생식인 거죠. 생식. 우리가 자식을 낳고 이런 그 육체적인 생식도 해야 되지만은 이제 사람이 살면은 이런 문화, 기술적인 생식도 해야 되는 건 거예요. 그러니까 사고라든지 가치관이나 지식이나 기술이나 이런 것들을 어떤 자기 나름대로 어떤 새로운 세계를 만들고 그것을 그 다음 세계에 넘겨주는, 그러기 위해 가지고 우리가 인재를 키우는 거고, 대학이 존재하는 목적도 이런 문화기술적인 그 생식을 위해 가지고 있는 거는 거죠. 물론 자기 혼자의 삶을 행복하게 가꾸는 것도 필요하지만은 그걸 기반으로 해서 그 다음 세계의 세대에 뭘 넘겨줄 수 있느냐 하는 부분도 중요한 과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